인트로. 오늘은 40대 이후 꼭 챙겨야 할 고혈압 막는 하루 루틴을 아침부터 밤까지 쭉 정리해 드릴게요. 고혈압은 별다른 증상이 없어도 조용히 혈관을 상하게 해서 뇌졸중, 심근경색, 콩팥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특히 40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 야근, 짠 음식, 운동 부족이 겹치면서 혈압이 천천히 올라가기 쉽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 아침에 꼭 해야 할 혈압 루틴. 2. 출근 업무 중 혈압 지키는 습관. 3. 저녁 잠자기 전 혈압 낮추는 루틴. 이렇게 하루 흐름대로 알려드릴게요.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고 이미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거나 약을 드시는 분은 약 조절이나 생활습관 변화 전에는 꼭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장면 1. 아침 기상 루틴. 40대 이후 혈압을 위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1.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않기. 누운 상태에서 손과 발을 가볍게 흔들고 발목 돌리기 10번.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 펴기 5번. 그런 다음 옆으로 몸을 돌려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혈압이 갑자기 출렁이는 걸 막아줍니다. 2. 물 한 컵 천천히 마시기. 미지근한 물 1컵 150에서 200ml 정도. 단숨에 들이키지 말고 3, 4번 나눠 마시기. 밤새 농축된 혈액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아침 첫 혈압 재기. 기상 후 30분 이내 화장실 다녀온 뒤 조용한 상태에서 등받이에 기대고 발은 바닥에 5분 정도 쉬었다가 측정. 같은 시간대에 이 번재서 평균 기록하기. 일주일만 기록해도 내 혈압 패턴을 꽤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장면 2. 아침 식단 루틴. 고혈압을 막으려면 무조건 굶기보다 짜고 기름진 조합을 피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침에 특히 피하면 좋은 조합은? 라면 플러스 김치 플러스 햄. 편의점 김밥 플러스 컵라면. 소시지, 베이컨, 햄이 잔뜩 들어간 샌드위치. 같이 짜고 가공육이 많은 메뉴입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현미밥 또는 잡곡밥 플러스 계란 플러스 나물 반찬 플러스 김은 소량. 두유, 플레인 요거트 플러스 견과류 플러스 바나나. 통밀식빵 플러스 달걀 프라이, 소금 적게 플러스 토마토, 오이. 핵심은 1. 가공육 줄이기. 2. 국물, 라면 국물은 웬만하면 남기기. 3. 김치, 젓갈은 반찬이 아니라 양념 정도로만. 입니다.
장면 3. 출근길 오전 활동. 출근하시는 분들은 출근길 10분을 잘 쓰면 하루 혈압이 훨씬 안정됩니다. 가능하다면 지하철 한 정거장 전에서 내려서 10분 걷기, 회사 주차장에 차를 조금 멀리 대고 10분 걷기, 이렇게 가벼운 걷기를 넣어주세요. 속도는 숨은 조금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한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면 아파트 단지 산책길이나 집 앞 동네 공원을 아침 공기 마시면서 10분만 걸어도 좋습니다. 짧게라도 아침 햇빛을 보는 게 혈압 조절, 수면의 질, 기분 안정 에 다 도움을 줍니다. 장면 4. 오전 업무 중 루틴. 사무직이든 운전이든 오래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혈압이 올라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1시간마다 3분 루틴을 추천드립니다. 1. 자리에서 일어나서 발뒤꿈치 들었다 내리기 20번. 종아리 스트레칭 20초씩 양쪽. 2. 목 어깨 스트레칭. 어깨를 앞으로 10번, 뒤로 10번 크게 돌리기. 목을 좌우로 천천히 기울이며 10초씩 유지. 3. 깊은 숨 5번. 코로 4초 들이마시고 1에서 2초 멈췄다가 입으로 6초 내쉬기. 이렇게 해도 총 3분이면 충분합니다. 혈압은 순간순간의 스트레스와 근육 긴장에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주 조금씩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면 5. 점심 식단 루틴. 점심은 회사 식당, 동네 식당에서 해결하는 경우가 많죠. 이때 완벽한 식단보다 덜 짜게 먹는 기술이 현실적입니다. 실천 팁은 이렇게 4가지입니다. 1. 국찌개는 건더기 위주로 국물은 3분의 1 이하만. 2. 반찬이 짜면 밥을 더 먹기보다 반찬 양을 줄이기. 3. 양념이 강한 반찬, 젓갈, 장아찌, 튀김 소스은 맛만 보기 수준. 4. 라면, 짬뽕, 순대국 같은 국물 위주 메뉴는 일주일에 1, 2번 이하로 제한. 가능하다면 샐러드, 나물, 채소 반찬을 하나라도 더 챙기고 고기는 구이보다는 찜, 수육처럼 덜 자극적인 조리법을 선택해주세요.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1년 뒤 혈압 수치를 바꿉니다.
장면 6. 오후 피로 간식 루틴. 오후 3에서 4시, 졸리고 피곤할 때 카페인과 단 음료를 계속 마시면 혈압이 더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완전히 끊기보다 이렇게 조절해보세요. 1. 커피는 하루 2잔 이내. 특히 오후 늦게 마시면 잠의 질이 떨어져 다음날 혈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2. 당이 많은 음료 대신 무가당차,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등. 물 플러스 견과류 한 줌. 작은 과일 1개, 사과 2분의 1개, 귤 한두 개 등 으로 바꾸기. 3. 5분 눈 감고 호흡하기. 자리에서 허리를 세우고 앉아서 코로 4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내쉬기. 10번만 반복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카페인과 당은 잠깐의 각성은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혈압과 체중 관리에 모두 불리합니다. 장면 7. 저녁 운동 루틴. 고혈압을 막는데 가장 강력한 생활습관 약은 걷기입니다. 퇴근 후 또는 저녁 식사 전후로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주 5일 이상, 하루 30분 이상 걷기. 속도는 약간 숨이 찰 정도. 한 번에 30분이 힘들면 10분씩 3번 나눠서 걸어도 좋습니다. 장소는 집 근처 아파트 단지 산책로, 동네 공원, 한강변 산책로 처럼 안전하고 조용한 곳이면 충분합니다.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은 평지 위주로 걷고 통증이 심하면 무리하지 말고 의사와 상의하여 실내 자전거, 수영 등 다른 운동으로 조절해주세요. 꾸준한 걷기는 혈압뿐 아니라 체중, 혈당, 기분까지 함께 좋아지게 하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운동입니다. 장면 8. 저녁 식단 생활 루틴. 저녁은 양과 시간이 중요합니다. 1. 저녁은 배 8부 정도. 과식하면 혈당과 혈압이 함께 올라가고 바로 눕게 되면 역류와 수면의 질 저하까지 이어집니다. 2. 저녁 식사 시간. 잠자기 최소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3. 메뉴 선택. 튀김, 치킨, 야식, 라면은 매일이 아니라 가끔으로. 대신 생선구이, 두부, 채소 위주 반찬을 늘리고 국물은 여전히 적게. 4. 술. 이미 고혈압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다면 가능하면 금주를 추천드립니다. 마시더라도 일주일에 1, 2회, 맥주 1, 2잔 정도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은 혈압을 올릴 뿐 아니라 약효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드시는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장면 9. 취침 전 루틴. 잠들기 전 10분이 다음날 혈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 스마트폰, 뉴스, 자극적인 영상 줄이기. 잠들기 최소 30분 전에는 화면 보는 시간을 줄여주세요. 2. 가벼운 스트레칭. 벽 잡고 종아리, 허벅지 앞쪽, 허리 스트레칭 각 20초씩. 어깨, 목 가볍게 돌리기. 3. 호흡 마음 진정 루틴. 침대에 누워서 배에 손을 얹고 코로 4초 들이마시고 배가 부풀어 오르는 느낌. 입으로 6초 내쉬면서 배가 천천히 꺼지는 느낌. 10에서 20번 반복. 이런 루틴은 교감신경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 너무 짧거나 코골이 수면 무호흡이 심한 분은 고혈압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으니 필요하면 수면 클리닉 상담도 고려해보세요. 장면 10. 정리 및 마무리. 지금까지 40대 이후 고혈압을 막는 하루 루틴을 아침부터 밤까지 쭉 정리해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하면 1. 아침. 천천히 일어나기, 물 한 컵, 혈압 기록. 2. 낮. 1시간마다 3분 스트레칭. 점심 간식에서 짠맛과 당 줄이기. 3. 저녁. 30분 걷기. 배 8부, 술 줄이기. 4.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과 호흡으로 마음 진정. 이 중에서 모두가 아니라 오늘 딱 두 가지만 골라서 시작해보세요. 이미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거나 약을 드시고 계신 분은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지 마시고 생활 습관을 바꾸고 싶을 때도 꼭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앞으로도 연령대별로 실천 가능한 건강 루틴 계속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